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시정 소식을 전해드리는 김천시정뉴스입니다. 김천시 평화 남산동 주민센터 신청사가 21일 준공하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기존 평화 남산동 주민센터는 1991년에 건립돼 공간이 협소하고 시설이 낙후해 주민들의 불편이 이어졌습니다. 이에 김천시는 지난해 6월 지상 3층 규모의 신청사 건립을 시작했고 올해 8월 공사를 최종 마무리했습니다. 평화 남산동 주민센터는 사업비로는 48억 원이 투입해 부지 면적 1,453제곱미터의 지상 3층 규모로 지어졌습니다. 21일 열린 준공식에는 박보생 김천시장과 김응규 경북도의장 등이 참석했으며 지역 주민 300여 명이 자리해 신청사 준공을 축하했습니다. 김천시는 이번 친환경 주민센터 건립으로 주민들에게 한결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이제는 새롭게 발전하는 시대에 따라서 동사무소도 맞추어서 지어야 됩니다. 3층 건물을 지어서 2층에는 지역 주민들이 취미, 기능, 또 쉼터 이런 걸 가져서 주민들이 항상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초현대식으로 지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현재 대곡동이나 평화남산동에 조금 침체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 준공되는 이 평화남산동 주민센터가 여러분들의 쉼터, 또 행정적 지원 서비스, 또 화합과 소통, 그리고 새롭게 발전하는 평화남산동의 중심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2017 김천시 찾아가는 현장 민원실이 20일 감천면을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찾아가는 현장 민원실은 도심에서 멀리 떨어진 지역의 주민에게 행정 민원을 처리해줄 뿐만 아니라 이미용, 건강검진 등 각종 생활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올해 찾아가는 현장 민원실은 대덕면과 개령면, 감천면 등 전체 8개 읍면에서 진행했는데 모두 3,895건의 민원을 처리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김천시는 내년에는 동지역까지 확장 운영해 더 많은 시민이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천시는 21일 어모면 주화 1, 2에서 치매 보듬마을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치매 보듬마을은 마을에 치매 환자가 있어도 이웃의 돌봄으로 일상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치매 친화적 공동체입니다. 주화 1, 2 마을회관에서 열린 이날 발대식에서는 마을 어르신들의 축하 율동과 경북보건대 간호학과 학생들의 치매 예방체조도 공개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김천시 보건소는 치매 보듬 마을이 지역 주민 간 공동체 조성의 모범 사례가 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전했습니다. 김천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가 대한민국의 국적 취득을 희망하는 다문화가정 구성원을 대상으로 국적 취득 대비반을 개강했습니다. 12주간 이루어지는 국적 취득 대비반에는 20여 명의 다문화가족 구성원이 참여하며 한국어와 한국 문화, 역사 등 국적 취득에 필요한 교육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번 수업은 관련 정보의 부족으로 국적 취득에 어려움을 겪는 다문화 가족의 고통을 해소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강의에 참여한 교육생들은 한국 국적을 취득해 당당한 한국 엄마로 살아갈 수 있도록 국적 취득 시험까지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국적취득 대비반에서는 우리나라 국적을 취득할 수 있는 시험에 대한 전반적인 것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인터뷰라든지 애국가라든지 이렇게 되도록이면 좀 이렇게 쉽게 통과할 수 있는 그런 팁이라든지 노하우들을 강사님들이 가지고 계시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도움을 주고 있고요.
경북보건대가 주최하는 2017 잡페스티벌이 19일 김천 실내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경북보건대학교와 동아일보 청년드림센터가 주최한 이날 행사는 지역 청년들에게 창의적인 취업 경로 개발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잡페스티벌에는 김천 혁신도시 내 공공기관을 비롯해 경북대학교 병원, 지역 산업체 등이 참여해 상담 홍보 부스를 운영하며 학생과 구직자들에게 맞춤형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경북보건대는 이번 잡페스티벌을 통해 취업난에 직면해 있는 지역 청년들이 지역사회와 기업이 필요로 하는 혁신적 인재로 도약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그동안 해왔던 어떤 같은 멘토링 해왔던 기업들이라든지 관련 어떤 업체들을 한 군데 다 모아서 네트워크를 형성을 하고 거기서 어떤 뭐 취업에 관련된 면접이라든지 각종 취업에 어떤 필요한 어떤 스킬들을 뭐 배울 수 있게도 하고 또 그 자리에서 채용 원서도 쓰는 어떤 그런 자리로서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은 대체 공휴일과 임시 공휴일 등 최대 10일간의 긴 연휴가 이어지면서 차량 통행량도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장거리 운전에 대비해 자동차 점검은 필수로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확인하시죠.
민족 최대의 명절인 추석을 앞두고 김천시 전문정비협회가 시민들에게 자동차 무상점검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자동차 무상점검 서비스는 20일과 21일 이틀에 걸쳐 김천시청 주차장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추석은 민족 대이동이라 불릴 만큼 차량 통행량이 많기 때문에 안전한 운행을 위한 차량 점검은 필수입니다.
평상시 시내 주행만 하는 차량들이 장거리 고속 운전을 하게 되면 타이어라든지 엔진이라든지 이런 데 많은 부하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장거리 운전 전, 그리고 특히 고속도로 운행하기 전에는 타이어 공기압이랑 엔진오일 냉각수 양은 확실하게 완충이 되어 있는지 점검을 하시고.
장시간 운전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졸음운전도 주의해야 합니다.
첫째, 장시간 운전으로 인한 피로 및 졸음운전에 의한 대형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졸음 쉼터를 적극 이용 바라며, 둘째, 명절 분위기에 편승한 음주운전이 예상되어 연휴 기간 중에도 지속적으로 음주운전 단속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최대 10일간의 유례없는 연휴인 이번 추석. 장거리 운행 전 꼼꼼한 점검을 통해 안전한 귀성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 최대 열흘의 긴 연휴가 이어지는 가운데 김천시 보건소가 식중독 예방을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음식물을 실온에서 오랫동안 보관하지 말고 생선과 고기, 냉동식품 등을 조리할 경우 속까지 충분히 익혀 먹어야 합니다. 또 비누로 손을 20초 이상 깨끗하게 씻을 것과 의심이 가는 음식물은 먹지 말고 버려야 합니다. 보건소 관계자는 만약 음식을 먹은 후 구토와 설사 등 식중독 의심 증상이 있는 경우 가까운 병원에 방문해 의사와 상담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